친명이 더 문제예요? 친일이 더 문제예요?
아, 또.
저는 장예찬, 조수연, 정, 정진석, 성일종.
<laughs>
그럼 제가 하나만 물을게요.
예.
친일이 더 문제예요? 종북 친북이 더 문제예요? 제가 이거 하나만 물어볼게요.
그럼 판, 판단, 판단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 우리 북한이라고 하는 이재명 대표가 문제입니까?
저는 친일이 종북 친백, 종북 친북에 관련해서는 물어보시고요.
자, 지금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게 일본이에요, 북한이에요?
아니 그걸 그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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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해 보세요.
저 변호사님한테 이것만 물어볼게요. 지금
된다는 사람 있습니까? 우리 국민의힘에서 볼 때 민주당에선 이 사람 정도는 혹은 뭐 개혁
누구예요? 지금 거의 다 내보내야죠.
네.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거의 다 내보내야죠. 어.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진짜?
<laughs> 네.
아니, 그 뭐 후보 중에 후보가 됐으나 이 사람은 정말 아닌 것 같다, 국민을 위해서.
네. 지금 특히 뭐 비례 쪽에는 문제가 굉장히 많다.
네.
어, 네, 뭐 비례 쪽에는 뭐 일 번, 이 번은 이미 사퇴를 했지만 삼, 사 번도 연이어서 문제들이 굉장히 있다라고 보고 있고, 네.
비례 쪽에? 아, 더불어민주당. 네.
어, 그리고 지금 여기 뭐 후보들 중에서도 지금 어, 예를 들어서 아까 청년특구 있잖아요.
네.
네.
청년특구에서 지금 김동아 변호사를 위로 올렸습니다. 그죠?
음.
서대문
네.
네.
서대문 갑에서 위로 올렸어요.
갑에서 네.
그리고 여기 오디션 통과한 멀쩡한 사람 한 명 떨궈놨어요.
네.
떨군 이유가 뭐예요? 떨군 이유가 지금 성 성범죄에 이 차 가해했다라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성피해자에게 이 차
안희정 미투
네.
가해했다는 건데 이 여성단체에서 이 차 가해자로 명단 올린 사람이 이 사람 한 명이 아니에요.
사건에서 네.
일곱 명이에요. 일곱 명입니다.
아.
이 여섯 명 중에서 네 명은 단수 공천됐어요.
네.
두 명도 지금 후보로 출마했습니다.
네.
이 사람 한 명 딱 떨궈 놓은 겁니다.
아. 아, 같은 이유라면 똑같이 다 떨궈야 되는데.
같은 이유예요. 그러면 지금 일단 거기에 이름 올라간 여섯 명 다 떨궈야죠.
아.
맞죠?
아.
네. 지금 이런 게 민주당에서 제가 친명 공천이라고 하는 이유예요.
음.
내 입맛에 맞춰서 기준을 들었다 놨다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특히 청년 특구라고 했던 지역구에서 이거 오디션을 통한 결과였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오디션이라는 건 국민들 앞에 지금 쇼한 거 아닙니까? 우리 공정하게 뽑을 거예요. 청년들만큼은 한번 실력 보고 여러분들께서 뽑아주세요 해놓고 올라간 후보 떨구고 떨어진 후보 올리고. 근데 떨어진 후보를 올리면서 어떻게 됩니까? 어, 떨어진 애가 올라왔네. 아, 저 사람이 이재명의 복심이구나. 이건 누구나 짐작할 수 있죠.
음.
그럼 이 사람이 일 등 되는 거죠. 이런 구조로 공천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 하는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음. 네.
저는요
네.
네.
그 후보들이 몇, 민주당 후보들의 면면을 친명과 비명으로 잘 몰라요.
음.
네.
사실은 잘 몰라요.
네.
근데 이 친명이라고 합시다.
음.
네.
친명이 더 문제예요? 친일이 더 문제예요?
아, 또.
저는 장예찬, 조수연, 정, 정진석, 성일종.
<laughs>
그럼 제가 하나만 물을게요.
예.
친일이 더 문제예요? 종북 친북이 더 문제예요? 제가 이거 하나만 물어볼게요.
그럼 판, 판단, 판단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 우리 북한이라고 하는 이재명 대표가 문제입니까?
저는 친일이 종북 친백, 종북 친북에 관련해서는 물어보시고요.
자, 지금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게 일본이에요, 북한이에요?
아니 그걸 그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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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해 보세요.
저 변호사님한테 이것만 물어볼게요.
예.
지금 대한민국 국민과 북한을 위협하는 세력이 일본입니까, 북한입니까?
아, 그래서 일본이랑 친일 하자는 거예요?
아니요. 그래서 종북하자는 거예요?
친일 하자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물으면 똑같은 겁니다.
아니죠. 한번 얘기해 보세요.
저는 저는
예.
그러면 아, 자, 친명이 문제가 아니고 친
오일팔 오일팔 후보는 안 되는데 친일은 된다?
조수연, 장예찬,
저는
예.
정진석, 성일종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전 친명인지 아닌지 몰라요.
그러면 당장에 우리 북한이라고 하는 이재명 어떻게 하실 거고?
아니 그럼 그걸 비판하세요.
네.
친명 비판, 친명, 친명 공천 비판하세요. 저는 친일, 친일 공천을 비판하겠습니다. 국민들이 판단하실 거예요.
네, 좋아요.
아, 그러니까 여기 이제
좋습니다. 네, 같이 비판하시죠.
예.
친일 공천이 더 문제다.
네.
그리고 친북
국민들한테 물어보세요.
그래, 국민들한테 한번
친북 공천이 더 문제다.
여기가
물어보시죠.
네.
친북입니까? 친명 공천에서 왜 갑자기 또 친북 공천이
아니, 아니.
거기서 왜 그럼 친일이 나옵니까?
됩니까? 친북입니까?
예.
예.
예? 아니요.
누가 친일을 했나요?
아니잖아요.
누가 친일을 했어요?
아니 누가 조수연 씨, 장예찬 씨,
아니래.
예.
정진석 씨, 성일종 씨 친일 발언 너무나도 많이 했어요. 국민들 앞에 있어요. 그냥 밀어붙이세요. 그러면 국민들에게 판단 받으세요.
네.
그럼 종북을 밀어붙이시는 거고요.
전 이 네 분, 제가 종북을 왜 갑자기 얘기하세요?
종북주의자세요?
예.
종북을 왜 꺼내요?
그럼 왜, 왜, 그럼 왜 친일을
내가 종북과 관련된 얘기 한 적
자.
왜 꺼내세요?
있어요? 아니 친일을 하, 친일 발언이 있잖아요. 제가 종북 발언 했습니까?
네.
그럼 종, 그럼 그,
자, 일단 네.
말씀을 좀 똑바로 하세요.
그럼 저는, 저는 친, 저는 친일 발언을 했어요?
아니요, 국민의힘의 네 분 얘기했잖아요.
자, 두 분, 두 분, 예. 자, 마이크 끄기 전에 예, 잠시만
자, 자, 잠깐만요.
아니 뭐 갑자기 왜
쉬시고.
그러니까 이제
네.
그럼
종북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친명에서 왜 친일로 넘어갑니까,
제가 종북 발언했어요?
아, 그러니까 왜 친일로
그게?
아니 친명 얘기하시라고.
넘어갔냐면, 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비판하셨을 때는 이제 친명에 대해서 이제 비판을 세게 하셨는데, 친명에 대한 비판을 하면 차라리 친일이 더 문제냐고 이제 말씀을 하셨고,
네네네. 네네.
왜 그거 얘기했어요?
그죠?
근데 왜 저한테 종북이라고
지금, 지금
아니 아니 지금
얘기를 해요?
공천에서 친명, 친명이냐 비명이냐 얘기할 수가 있죠.
예. 고, 그거는 얘기하실 수 있다 보고,
어.
네.
근데 질문이 아니 아니요.
거기에서 지금 당을 친일로 몰고 가면 안 되는 거죠.
아니 네 분은 얘기했어요.
질문이 질문이 그러면 문제 있는 또 후보자는
네 분. 네 분.
예.
또 있냐라고 하는 거에서 지금 말씀을 하신 거기 때문에
누구냐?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문제 있는 이,
예.
그러니까 청년, 청년 특구에서 왜 갑자기 친일이
저도 사실 제가 예.
네.
나와요? 그럼 친일, 친일 논란 쪽에서 얘기하셔야죠.
아니 아까 질문이 보세요.
어.
네.
질문이 어느 후보들이 지금 빠져야 되는 게
예.
아, 제,
좋겠느냐라는 질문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친명 후보들이 빠져야 된다.
예.
전원이 다 빠져야 된다. 얘기를 해서 친명인지 친일인지 모르겠지만 국민들은 친명인지 비명인지 모르겠지만 친일 공천 네 사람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가지고 계실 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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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친일 공천을 빼야 된다는 이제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저는 네 명 빼야 된다는 거예요.
네,
최소한.
음.
알겠습니다.
친일 공천 네 명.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동학 최고가 볼 때는 혹시 빠져야 될, 뭐 다른 당에 빠져야 될 사람 있습니까?
지금 본인이 여기서
아 이게
갑자기 저한테
빠지고 싶은 것 같아요, 지금.
네.
종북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제가 무슨 친일
아니, 종북이라고 얘기한 게
제가 어제 변호사님한테
발언 한 적이 없어요.
아니죠.
종북이라고
예, 예.
네. 아, 변호사님, 예,
얘기를 했습니까? 돌려보세요.
그 말은
종북이라고 한 건
<laughs>
아니고, 네네.
아니고, 네, 그런 종북 인사가 있다고 아마 저 주장을 하신 것
예. 아마 이제
아, 피, 피디님께서
같고요.
미래, 비례 연합을
들어갈 때 약간
네.
이야기하고 싶은 것 같은데.
부드럽게 하자 그랬는데.
아니 저는 모르겠어요.
<laughs> 네.
지금 어쨌든 국민의힘에서도 그러니까 뭐 주시는 비판은 아프게 받을 수 있지만 결국
네. 네.
네.
국민들이 판단할 건데 김건희 방탄하듯이 이 막말러들도 계속 일부 사람들은 품고 갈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를테면 어 지금 어 부산에서 지금 문제가 되고 제가 직접적으로 이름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아, 아니, 그럼 이제 제가 먼저
네.
지금 무슨 뭐 여러 가지 멋만 대장경까지 막 나오고 있는 그런
거론을 하겠습니다. 네.
아, 아, 네네네.
상황인데 이 상황에서도 아마 이거는 계속 나오게 될 거예요. 이 설화를 계속 붙잡고 갈 거예요.
음.
근데 이게 김건희 방탄하듯이 결국에는 자기 거의 아들 보듯이, 아들 방탄하듯이 그냥 그렇게 데리고 가지 않을까?
음.
이런 우려예요. 그래서 제가 비판해도 입만 아플 것 같아요.
음.
네.
음. 아, 그런 이제 뭐 설화가 있는 사람들은 좀, 아, 배제하는 게 맞는데 뭐 그렇게 안 될 것 같다는 말씀이신 거죠?
아.
거의 뚝배기 공천이에요. 일단은
아.
뚝배기는 네.
불을 끌려고 하지만 사실상 불을 꺼도 끌어올릴 건 끌어올른다. 네.
아,
아.